여러분, 오늘 밥은요, 삼겹살, 김치찌개, 밥, 상추. 상추가 있으니까 이건 채식이에요. 채소 먹으니까 이건 살 안 쪄. 괜찮아. 좀만 올려야지.
육식하든 채식하든 님은 가스 배출량 기준 초과예요. 그어어어.
그, 그억이 뭐야 이거. 새콤한 게 딱 내 스타일이구만. 으, 으, 쉬어. 쉬지만 맛있어. 김치찌개는 역시 쉬어야 돼. 삼겹살을 쏙 올려서 삼겹살도 더블로. 음, 냄새. 음, 개꿀. 숯불 냄새나. 먹어보도록 할까? 음, 사랑님 감사합니다. 음, 정말, 정말 우아하네요. 최신곡 듣죠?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눈을 마주치면 띵 어지러워. 너를 볼 때
아, 진심 밥맛. 아, 짜증나. 내 거 만, 이거 만 삼천 원짜린데. 만 삼천 원 어쩔 거야, 내 돈! 내 돈 어쩔 거야, 내 입맛!
음, 이 상, 이 깻잎 향. 난 정말 깻잎이 좋아. 내가 깻잎에 눈을 뜬 건 깻잎 장아찌를 먹고 나서였지. 진짜 깻잎 장아찌가 짱이야. 여름에 계곡에 놀러가서
역시 전띵이 트레이너긴 하네. 강제 식욕저하 다이어트.
그러고 보니까 그런 말도 되네. 진짜네. 그래놓고 자긴 잘 처먹어.
거 보여주면 안 돼?
말하자. 삼 절 사 절까지 할 거니? 애국가야? 어? 재미나. 어우. 짭짭이님 천원 감사합니다. 저 사연몽 누가 만들었어? 점점 낮아지는 저 음하며 저게 제일 웃겨. 음. 그러네요. 제 거라서 또 깔 수도 없고 속이 답답하고 착잡합니다. 오랜만에 상추쌈 하니까 너무 좋다. <clears throat> 역시 채소가 몸속에 들어와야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. 버섯도 좀 넣고 삼겹살. 음, 정말 맛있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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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줘요, 더. 갑자기 정말 음식의 맛이 확 오르네요. 이 맛에 하는구나. 이 맛에 이렇게 영상 도네로 김도님이 막 보다가 입맛을 돋구시는구나. 이제 알았어요. 에! 에!
무슨 리즘을 탑니까?
에! 에! 김정은 일! 볶음 반응을 즐기는 전센세?
꼬라지 하고는.
어, 나 막, 어, 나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해. 누구예요?
접니다. 도라이들이네 이 새끼들 진짜.
저 노리고 한 거야, 노리고. 굳이 벗을 필요가 없는데. 어디서 보고 배운 건 있어가지고. 그래봐야 얼굴로 가면 안 되지, 안 돼. 면상으로 가는 순간 쏙 들어가죠. 여러분 착각하는 게 있는데, 여러분 착각하는 게 있는데, 여자들이 근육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. 근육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,
You and I.
그래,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.
Good morning. 안녕 좋은 아침이야. 내 하루 너의 미소처럼 더 밝게 빛나. 너를 만나고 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. 장마 같던 내 일상에 너란 무지개가 떴어. 느린 걸음 걸음
아, 이렇게 먹는데.
어.
둘의 사이가.
어. 그래, 이런 거야, 이런 거. 우리도 가슴 큰 여자 막 좋아하고 그러진 않아요. 수아님 좋아하는 것처럼. 망했군. 내가 자충수를 둬버렸어. 오케이, 취향 파악함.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아, 아, 제발. 내가 모처럼 삼겹살을 즐기고 있잖아요. 저 가슴 좀 봐. 솔직히 탐스럽다. 아, 엉덩이야! 아, 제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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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오늘 밥은요, 삼겹살, 김치찌개, 밥, 상추. 상추가 있으니까 이건 채식이에요. 채소 먹으니까 이건 살 안 쪄. 괜찮아. 좀만 올려야지.
육식하든 채식하든 님은 가스 배출량 기준 초과예요. 그어어.
그, 그억이 뭐야 이거. 새콤한 게 딱 내 스타일이구만. 으, 으, 쉬어. 쉬지만 맛있어. 김치찌개는 역시 쉬어야 돼. 오랜만에 상추쌈 하니까 너무 좋다. <clears throat> 역시 채소가 몸속에 들어와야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. 버섯도 좀 넣고 삼겹살. 음, 정말 맛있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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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줘요, 더. 갑자기 정말 음식의 맛이 확 오르네요. 이 맛에 하는구나. 이 맛에 이렇게 영상 도네로 김도님이 막 보다가 입맛을 돋구시는구나. 이제 알았어요. 에! 에!
무슨 리즘을 탑니까?
에! 에! 김정은 일! 볶음 반응을 즐기는 전센세? 꼬라지 하고는.
어, 나 막, 어, 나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해. 누구예요?
접니다. 도라이들이네 이 새끼들 진짜.
저 노리고 한 거야, 노리고.
도라이들이네 이 새끼들 진짜.
굳이 벗을 필요가 없는데. 어디서 보고 배운 거는 있어가지고. 그래봐야 얼굴로 가면 안 되지, 안 돼. 면상으로 가는 순간 쏙 들어가죠. 여러분 착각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 착각하는 게 있는데 여자들이 근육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. 근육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
You and I.
그래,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.
Good morning. 안녕 좋은 아침이야. 내 하루 너의 미소처럼 더 밝게 빛나. 너를 만나고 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. 장마 같던 내 일상에 너란 무지개가 떴어. 느린 걸음 걸음
아, 이렇게 먹는데.
어.
둘의 사이가.
어. 그래, 이런 거야, 이런. 삼겹살을 쏙 올려서 삼겹살도 더블로. 음, 냄새. 음, 개꿀. 숯불 냄새나. 먹어보도록 할까? 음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음. 정말, 정말 우아하네요. 최신곡 듣죠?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눈을 마주치면 띵 어지러워. 너를 볼 때
아, 진심 밥맛. 아, 짜증나. 내 거 만, 이거 만 삼천 원짜린데. 만 삼천 원 어쩔 거야, 내 돈! 내 돈 어쩔 거야, 내 입맛! 음, 이 상, 이 깻잎 향. 난 정말 깻잎이 좋아. 내가 깻잎에 눈을 뜬 건 깻잎 장아찌를 먹고 나서였지. 진짜 깻잎 장아찌가 짱이야. 여름에 계곡에 놀러가서
역시 전띵이 트레이너긴 하네. 강제 식욕저하 다이어트.
그러고 보니까 그런 말도 되네. 진짜네. 그래놓고 자긴 잘 처먹어.
거 보여주면 안 돼?
말하자. 삼 절 사 절까지 할 거니? 애국가야? 어? 재미나. 어우.
짭짭이님 천원 감사합니다. 저 사연몽 누가 만들었어? 점점 낮아지는 저 음 하며 저게 제일 웃겨. 음. 그러네요. 제 거라서 또 깔 수도 없고 속이 답답하고 착잡합니다.